안녕하세요. 병기가 나 퇴근하는데 데려왔음. 병기가 수염 깎았어요. 스물여덟 살 같아.
여, 영, 영해졌어?
스물일곱 살. 유명해졌어.
야, 근데 뭔가 되게 밋밋해.
그치?
거울 봤는데 너무 밋밋한 거야. 사람이 뭔가 가벼워 보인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거가 있긴 한데 더 젊어 보이는 느낌? 병기는 지금 검은콩 우유를 먹고 있어요.
아, 나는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이게 사실 <laughs> 어떻게 된 거냐면 초코우유도 찍어줘.
초코우유.
초코우유랑 얘랑 투 플러스 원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원래 사실 제가 먹을 거였으면 저는 분명히 초코우유 세 개를 샀을 거예요.
음. 음. 아, 진짜? <laughs> 그럼 나 먹을래. 나 검은콩 좋아해.
아니, 내 거야. 손 넘지 마. 이미 늦었어. 그런데 민경이가 뭐라 그랬더라? 자, 자, 일단 와서 다 떠봤자 뭐 초코우유 먹고 싶어? 이러길래 아니, 자기 먹고 싶으면 먹어. 왜냐면 저희 뒤에 하나 더 있거든요.
그럼 나는 뒤에 하나 더 있다는 말을 듣고 병기가 이것도 먹고 싶겠다라고 생각하고 초코우유 두 개 먹진 않을 거야.
저는 민경이가 검은콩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서 민경이가 은근 저기 몸, 몸 걱정을 하면서 음식을 먹더라고요.
난 좋아해요, 검은콩. 그쵸?
네, 그래서 샀는데 어, 딱 결론적으로 자기가 검은콩 먹어.
안 먹어? 근데 맛있지 않아?
그래서 내가 응? <laughs> 그래서 지금 제가 먹고 있는 거고 민경이가 먹는다 해서 제가 지금 선 넘지 말라 그러고 있어요.
약 칠백 미터 앞 대포선 사거리에서 양재 아이씨 대형터널 방면 우회전하세요.
그건 내 거예요. 넌 초코우유 먹어.
그랬습니다.
네.
병기가 데려와줘서 지금 아주 편하게 가고 있어요.
아, 내가 엉뜨 틀어놨어.
따뜻하게. 열선도 틀고. 병기 수염 자른 병기. 병기, 야, 병기 면접 보러 가요. 병기 토요일날 면접 보러 가.
그거 유튜브 올리면 자기야. <laughs> 유튜브 올리면 나 지금 백, 백승 거 다 알잖아.
왜, 왜, 왜? 왜, 왜? 어?
백승 거 다 알잖아.
아니, 아니, 일을 하고 있는데 이직을 하려고 면접을 보러. <laughs>
<laughs> 네가 다 지금 <laughs> 공개 처형식 됐어. 나 지금 사형당한 거야.
아니에요. 일하고 있어요. 병기도 오늘 퇴근하고 온 거고 일을 하고 있고.
열두 시간 일했어. 열두 시간.
그러니까 열두 시간 일했어. 열두 시간 대단해.
네.
열두 시간 일했고 나도 근무의 시간까지 하면 한 열다섯 시간 일한 것 같은데 <laughs> 근무 시간 제외하면 한 열다섯 시간 일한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아침에 여덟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끊임없이 공부했어요.
맞습니다.
끊임없이.
민경이가 제일 힘든 요일이 언제 언제 언제예요? 맞죠?
저요?
네.
어, 목금토. 주간합니다.
<laughs> 목금토.
일주일에 삼 일이 <laughs> 힘들어요. 일주일에 삼 일을 노동을 열다섯 시간 이상 해요.
그건 좀 많이 힘들다.
약 삼백 미터 앞 양재 아이씨
난
그렇다고 주 오 일도 아니야.
대형터널 방면 우회전하세요.
<laughs> 주 육 일이야.
이 도로로 진입해서 주의하세요.
그 누가 보면 어떡하려고 학원 사람들이.
봐도 돼.
아이, 그런 얘기 하면 돼. 보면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아, 보면 안 돼. 아니, 혹시 봤다 그러면 다 모른 척 해주세요.
어, 나 사고난다.
저라는 걸.
그래, 모른 척 해주세요.
음, 제가 지금 얼굴도 가렸기 때문에 누군지 모르실 거죠?
검은콩 사드릴게요.
고, 고, 고. 전 초코, 초코 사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우회전하세요.
음, 원장님께 보여주지만 말면 됩니다.
해주세요. 마세요.
음.
자, 그럼 이제 그만 할까요?
그럼요.
재밌다, 올리는 거, 그치?
음, 재밌는 것 같아. 뭔가 아무도 보진 않지만 그냥 재밌어.
<laughs> 아니야, 구백 명이 봐.
뭔가. 아 근데 그 올라간 거를 우리가 보잖아.
응.
그러면 또 되게 새롭다?
어, 맞아, 맞아.
재미가 있어 막.
맞아, 맞아.
음.
자, 그럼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난 병기랑 데이트 할 거니까.
안녕. 저는 저는 민경이를 안전하게 집에다 모셔드리고 귀가하겠습니다.
음. 음, 안녕.